짱구 있죠? 들어가 빨리. 그렇지. 잘했어 짱구. 짱구. 짱구 조용하게 있죠. 짱구 잡니다. 차만 타면은 자더라고요. 이렇게 얌전하게. 짱구 옷 하나 사고 패딩. 야 짱구야 가자. 야 짱구야 일로와. 짱구야. 그렇지. 온다. <laughs> 짱구야 일로와. 짱구. 그렇지. 짱구 일로와. 짱구야 빨리 와. 그렇지. <laughs> 진짜 웃기네. 야 짱구야 산책이야. 그렇지. 그렇지. 잘 온다. 그래 첫 산책인데 저 패딩이 좀 불편해갖고 좀 <laughs> 걸음걸이가 이상한데 버팅기지 않고 잘 따라옵니다. 진돗개들은 처음 산책 나왔을 때 안 올라고 버팅겼는데 얘는 지금 버팅기는 게 아니고 이게 지금 부자연스러워갖고. 그렇지. 아니 왜 세 발로 뛰어? 짱구야 일로와. 짱구야. 그렇지. 그렇지. 이제 그렇지. 잘 온다. 그렇지. 짱구. 야, 잘 오네 짱구. 야 짱구야. 패딩이 불편해갖고 걸음걸이가 좀 이상한데 잘 따라옵니다. 그렇지. 아, 잘 온다. 그렇지. 짱구 일로와. 짱구 일로와. 그렇지. 아우, 잘 온다. 그렇지. 이제 적응했어. 그렇지. 어우, 잘 온다. 이제 패딩 적응했네. 그렇지. 아, 잘 온다 짱구.
야, 그렇지. 잘 오네. 야, 짱구야, 일로와. 짱구. 그렇지. 그렇지. 잔디밭이야, 잔디밭. 그렇지. 잘 온다. 야, 잘 오네, 짱구. 잘 온다. 빨라. 야, 빠르다. 야, 가자. 그렇지. 짱구. 아빠, 앞장서. 짱구야, 가자. 아, 소형견은 앞질러 가지 못하고 뒤따라오네. 진돗개들하고 틀리네. 짱구야, 한번 뛰어봐봐. 잠깐만. 큰 개다. 야, 도망가자. 큰 개다, 큰 개. 야, 큰 개 보고. 야, 큰 개 보고 진다. 야. <laughs> 야, 짱구야, 대들지 마. 백곰이 없다. 가자. 짱구야. 짱구야, 10m 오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냐? 야, 씨. 그렇지. 그래, 뛰어. 그렇지. 잘한다. 짱구야, 가자. 짱구야. 짱구야. 그렇지. 잘한다. 그렇지. <laughs> 짱구야, 가자. 그렇지. 짱구, 그렇지. 아, 잘한다. 주인을 앞장지르지 못하고 제가 빠꾸해서. 오, 그렇지. 빨리 왔어. 그렇지. 짱구 가자. 그렇지. 그렇지. 야, 짱구, 그렇지. 오, 빠르네. 난 뒤로 뛰고 있는데. 짱구, 그렇지.
짱구야, 다시 차로 가자. 배고프다. 햄버거 사 먹으러 가자. 짱구야, 가자. 햄버거 사 먹으러 가자. 빨리 와. 햄버거 사 먹으러 가게. 짱구, 그렇지. 잘한다. 그렇지. 짱구. 야, 첫 산책인데 잘 따라오네. 짱구야. 아, 그 진돗개들은 처음 산책 나왔을 때 안 따라오려고 막 뻗당기고 그랬는데 잘 따라옵니다. 체력 소진돼갖고 안고 갈게요. 다음에 진돗개 애들하고 뭐 백곰이랑 나오든지 흑표랑 나오든지 같이 한번 나와볼게요. 오늘 적응시키려고 한번 데리고 나왔는데. 야, 짱구 이제 들어가.